이렇게 샀는데 많이 사진 않았어요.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미국 빈티지 느낌으로다가 산 건데 얼마냐면 얘 14,900원. 14,900원. 되게 이쁘죠? 예뻐서 샀어요, 사실. 그리고 가성비 갑인 거 17개 세트거든요. 제가 이런 걸 진짜 되게 많이 사용하는데 5,900원이 되게 싼 거 아니에요? 이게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좀 이쁜 거. 근데 안에가 살짝 회색이어서 그저희 마음에 안 들지만 되게 두껍고 튼실해 보여서 샀어요. 3,900원이네요, 한 개. 이것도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이거는 야채 같은 거 찔 때 찜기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만약에 이게 냄비면 이렇게 넣고 뚜껑을 바로 닫으면 돼요. 얘도 지금 쓰고 있는 게 너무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튀어 올라가지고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여기 다 새어나가가지고 요거는 냄비에 맞게 이렇게 접을 수도 있어요. 얕은 냄비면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양배추나 브로콜리를 자주 데쳐 먹는데 시금치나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되게 슬림하고 얇고 예뻐가지고 남편 성화에 못 이겨서 사게 된 거예요. 주방에 필요하긴 했는데 깔끔해 보여서 샀어요. 얘는 신상이래요. 이렇게 해서 쓰레기 버리고, 단점이 이게 여기 본체를 잡고 움직여야지 이렇게 잡고 움직이면 떼진다는 점. 쓰레기 버릴 때 이렇게 바로 버릴 수 있어요. 깔끔한 것 같아요. 다음은 변기솔. 거실 화장실에는 좀 스텐으로 비싸고 예쁜 거를 사놨는데 안방은 그냥 싼 거 사도 될 것 같아서 다이소 같은 데 가봤는데 막 천사 그림 그려진 그런 무늬 있죠? 그런 거라서 요거 아무 무늬 없는 거 1,000원 주고 구입했어요. 홀은 조금 작은데 사용하는 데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소파나 침대에 머리카락 떼기 되게 좋아요.
이거 전에 있었는데 리필만 남겨두고 본체는 잃어버려가지고 이사하면서 새로 샀는데 얘도 엄청 싸요. 1,000원입니다. 이거는 제가 요리하거나 주방에 냄새 많이 나면 잘 피어나서 향초 샀어요. 이것도 1,500원. 오렌지향. 복숭아랑 오렌지향. 짠! 이것도 색깔도 예쁘고 요리할 때 양념을 자주 만들거든요. 양념 만들 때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양념 축축축축 해서 이것도 되게 썼어요. 저렴하고 요런 예쁜 컵을 저번에 저희 언니가 깨버려가지고 새로 샀어요. 요거는 요런 거 두 개 두면 남편이랑 같이 커피 먹기도 좋고 홈카페 할 때도 유용해요. 이케아는 커튼이나 침구류가 되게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거실에 커튼이 너무 얇아가지고 새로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34,900원이고 여기 자세히 보면 패턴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런 무늬예요. 되게 귀엽죠? 그리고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살짝 크림 컬러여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도 걸고 보여드릴게요. 이 거울도 5,900원이었나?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했는데 얘도 가성비 좋아요. 근데 단점은 밑에 고무 패킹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끌어올 때 살짝 불안한 기분? 기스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심플하고 되게 예뻐요. 그 외에도 이거는 3개, 냄비 받침 3개 세트거든요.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코르크 재질이고 막 쓰기도 좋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좋아요. 얘도 굉장히 저렴했던 걸로 기억해요. 1,900원? 3개 세트에서 1,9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요 행주도 4개에 3,900원? 3개에? 3, 4개에 3,900원이에요. 얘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설거지하고 밑에 깔아두거나 할 때도 쓰이고 있어요. 이 밥그릇, 국그릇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얘는 1,500원?
이건 한 2,900원, 2,500원 이 정도였고 활용도도 좋고 막 쓰기 되게 좋아요. 색깔도 핑크, 라이트 그레이 이렇게 있었던 것 같고 유광도 있어요. 이거는 무광인데 유광도 민트색, 화이트 컬러 이런 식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얘는 귀여워서 주방 인테리어용으로 딱 좋아요. 이건 도시락 가방인데요. 도시락 싸갈 때도 유용하고 여러 가지 피크닉 갈 때 의외로 엄청 많이 담아지거든요. 얘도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색깔도 예쁘고 가격도 엄청 저렴했던 것 같아요.